안녕하세요. 딸기처럼 달달한 딸기영어티비. 이 시간에는 이천십칠 년도 국가공무원 구급 영어 기출문제 어법편 들어갑니다. 문 일. 어법상 옳은 것은 They didn't believe his story and neither did I. 그들은 그의 이야기를 믿지 않았다. 그리고 나도 믿지 않았다. 이런 말입니다. Neither did I. 자, 그런데 어, 이게 지금 정답이 바로 되네요. 이 문장은 맞는 문장입니다. 틀린 게 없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보시죠. 부정어가 문두에 오면은 도치가 된다. 이런 법칙이 영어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neither did I, 나도 그러하지 않았다. Nor did I, 나도 그러하지 않았다. 뭐 not only did he have a military background, 그는 에, 군대 경력을 갖고 있을 뿐 아니라 이렇게 해서 역시 not only라는 부정어 뒤에 did he 이렇게 해서 도치가 됐죠. Never have I seen such a shocking scene. Never 역시 부정어입니다. 부정부사인데 어, 한 번도 나는 그런 어, 충격적인 장면을 본 적이 없다. 이렇게 해서 never have I seen, 주어와 동사의 위치가 바뀌면 이게 도치라고 하죠. 원래는 주어가 먼저 나오죠. 근데 동사가 먼저 나온다. 이것이 도치입니다. 부정어가 이렇게 문두에 나오면은 반드시 도치가 됩니다. No sooner도 마찬가지입니다. No sooner had he seen me than he ran away. 그는 나를 보자마자 도망쳤다 이런 말인데 no sooner had he 이렇게 해서 도치가 됐죠. 자, only in London, 런던에서만. Only는 이것은 준 부정어입니다. 뭐 완전 부정어로 보지는 않습니다만은 준 부정어로 부정어 축에 끼워줍니다. 이렇게 only가 어떤 말을 데리고 문두에 나오면은 뒤에 역시 도치가 됩니다. Can you 이렇게 해서 you can이 can you로 바뀌었죠. 런던에서만 그런 광경을 볼 수 있다. 자, 이렇게 해서 부정어가 문두에 나오면은 도치가 된다. 엄청나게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런 문제는 꼭 다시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번은 맞았습니다. 자, 이 번은 그럼 왜 틀릴까요? 이 번, 삼 번, 사 번 다 틀리겠죠. The sport in that I am most interested is soccer. 자, 내용상으로 보건대 내가 가장 흥미가 있는 스포츠는 축구이다 이런 말 같은데 in that 하면 이건요.
In that이란 말은 숙어적으로 in 뭐뭐 하다는 점에서 이런 말은 있습니다. 뭐 I was fortunate in that I had many friends. 그런 의미 이외에는 that 앞에는요, that이 관계사이건 접속사이건 간에 전치사가 나와서는 절대 안 됩니다. that은 굉장히 한정적인 성격의 관계대명사 혹은 접속사이기 때문에 앞에 전치사를 허용하지 않습니다. 자, 이 문장은 원래 이런 문장이었죠. The sport and I'm most interested in it is soccer 이렇게 됩니다. The sport is soccer 이렇게 되죠. 내가 거기에 가장 흥미가 있는 스포츠는 이렇게 되는데 in it 이것은 in which로 바뀝니다. 관계대명사가 되면은 in which, in which, in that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이 번은 틀립니다. The sport in which 이렇게 바꿉니다. which 앞에는 전치사가 아주 잘 나옵니다. 아주 좋습니다. 잘 어울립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에, 삼 번으로 들어갑니다. Jamie learned from the book that World War One had broken out in nineteen fourteen. 제이미는 알았다, 배웠다. 그 책으로부터 세계 일 차 대전이 천구백십사 년에 발발했다는 것을 알았다. 자, 이것은 시제 문제인데 had broken이 나왔죠. 자, 이것은요, 시제일치의 예외에 속하는 그런 문제입니다. 어, 뭐 역사적 사실 이런 것을 과거로 쓴다 이렇게 이것이 뭐 실제로 문제 나온 적은 많지는 않습니다만은 그러나 일단 이렇게 에, 국가공무원 구급 영어 기출문제에 나왔다는 것은 앞으로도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항상 지금까지 나온 문제가 중요합니다. 출제위원들도 항상 지금까지 나온 문제를 항상 참고를 합니다. 마치 법원의 판례처럼 에, 그 뒤에 나온 문제는 앞에 나온 문제의 영향을 받게 마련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시제일치의 예외에 속하는 것을 세 가지가 있는데 한번 보실까요? 일 번 일반적 사실. 일반적 사실이란 것은 어느 때나 사실인 것을 말합니다. 이때 동사는 항상 현재형을 취합니다. The teacher said, the earth moves round the sun. 이 지구가 태양을 돈다는 것은 항상 사실입니다. 어, 이게 뭐 과거에만 그렇고 앞으로는 안 그럴 거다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것은 주절이 뭐 시제가 과거가 나오더라도 종속절에서 시제일치를 하지 않습니다. 이런 항상 사실인, 진리인 이런 것들은 시제일치의 대상이 아닙니다. 현재 습관, 명백한 현재 습관을 나타내려면 그냥 현재형을 씁니다. The teacher said he gets up at six every morning. 어, 선생님은 말씀하셨다. 어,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일, 일어난다고. 자, 여기 gets up 이렇게 쓴 이유는요. 어, 아직도 그 말을 할 당시만 그런 게 아니고 이 선생님이 아직도 그러니까 이 그 말을 들은 사람이 지금 이 말을 하는 당시, 이, 이 당시에도 그것이 습관일 걸로 생각하고서, 습관이라는 것은 대체로 뭐 좀 오래 가겠죠. 하루하고 말하는 것은, 말아버리는 것은 습관이 아닙니다. 그래서 일반적 사실처럼 해서 gets up 이렇게 현재형을 쓰는 것이 맞습니다. 이걸 그냥 시제일치를 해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He got up at six every morning. 선생님 말씀하셨다. 그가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났다고. 이렇게 시제일치를 해버리면은 더 이상 그건 습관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습관은 이미 예, 예, 과거에 이미 끝나버렸다는 말입니다. 현재하고 관련이 없다는 말입니다. 뭐 그렇다면 과거를 쓰시면 됩니다. 자, 역사적 사실. 지금 여기 문제에 나온 거죠. 역사적 사실은 항상 과거 시제로 나타냅니다. 역사적 사실을 자꾸 시제일치를 하면은 뭐 항상 대과거로 나오겠죠. 얼마나 그, 예, 귀찮고 번거롭습니까? 그래서 역사적 사실은 예, 주절의 시제가 과거이고 그 종속절의 역사적 사실, 역사적 사실 나온다 할지라도 항상 그냥 단순 과거를 씁니다. 그래서 너무 번잡해지는 것을 피하, 피합니다. The teacher said Columbus discovered America in fourteen ninety-two. 콜럼버스가 천사백구십이 년에 미국을 발견했다고, 아메리카를 발견했다고 선생님 말씀하셨다. 자, 이렇게 해서 콜럼버스가 아메리카를 발견한 것은 역사적 사실로 보는 것입니다. 누구나 알고 있는 그 일종의 어떻게 보면 일종의 뭐 진리나 비슷하죠. 그러나, 그러나 이것은 이제 과거에 한 번으로 끝나버린 그런 일, 일회적인 진리이기 때문에 그냥 과거를 줄기차게 과거를 쓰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현재까지 계속되고 있는 진리, 이런 것은 현재의 시제를 쓰죠. 그러나 이 역사적 사실은 과거에 한 번 일회성으로 끝나버린 그런, 에, 거기 때문에 과거 시제를 씁니다. 대과거를 안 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것은 Jamie learned from the book that World War One, World War One 혹은 the First World War 이렇게 하면 됩니다. World War One had broken out. 천구백십사 년에 발발했다는 것을 알았다. 여기 이렇게 시제일치를 하시면 안 됩니다. 주절이 비록 과거일지라도 시제일치를 하지 않습니다. 즉 World War One broke out 이렇게 써야 됩니다. Broke out. 예, break out이라는 말도 한번 보시죠. 자, 이 break out은 전쟁, 화재 등 어떤 뭐 폭동 이런 어떤 그, 어, 급작스런, 어, 이제 주로 이제 부정적인 것이겠죠. 뭐 좋은 일이 갑자기 발발하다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음, 화재, 전쟁, 폭동, 뭐, 에, 이런 뭐 이런 것이 에, 갑자기 발발하는 거, break out 이렇게 합니다. 자, fire broke out in the cellar. 화재가 지하실에서 발생했다. 아, 이렇게 할 때 break out 쓰는데 이 굉장히 중요한 숙어입니다. 이것도 챙겨두시고, 자, 마지막 사 번. The uh, two factors have made scientists difficult to determine the number of species on Earth. 자, 두 가지 요소가 이제 일단 뜻은 이해가 저는 이제 추측을 해서 이해를 했습니다. 자, 물론 문장이 굉장히 어색했지만 에, 문장을 아무리 이상하게 써놔도 추측을 하면 되긴 됩니다. 그러나 그 추측이 가능하대, 가능하다고 해서 문장을 아무렇게나 써서는 안 되겠죠.
자, have made scientists, 과학자들이 어려, 과학자들을 어렵게 했다. 결정하는 것을 그 지구상에 있는 종의 수, 우리 뭐 종의 기원할 때 종, 뭐 사람 뭐 호미사, 호모사피엔스 종 이게 있죠. 종. 우리가 그 종속, 과목, 강문계 이렇게 할 때 종, species 이렇게 어, 종의 수를 결정하는 것을 어렵게 만들었다. 두 가지 요소가 이 두 가지 변수 때문에 그렇다는 말인데, 자, 이것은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어, 이건 일단 어, 어떻게 고치는지부터 먼저 보여드리죠. 어, 이렇게 고쳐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made it, 이 오형식 문장을 이렇게 써야 됩니다. made it 가목적어를 내세우고 difficult 어렵게 어렵게 만들었다. 여기까지 일단 오형식 완성이 됐고 이하의 부정사를 쓰는데 그 scientist는 의미상의 그 부정사 의미상 주어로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For scientists to determine, 과학자들이 결정하는 그것을 it 그것을 가목적어 어렵게 만들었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이 made scientists difficult 이렇게 하면은 만약 이런 문장을 실제로 쓴다면 이것은 어떤 뜻이 되어버리냐 하면은 에, 뭐 뜻이 뭐 참 글쎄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과학자들을 어렵게, 과학자들이 뭐 하는 것을 어렵게 만드는 게 아니고 과학자들 자신이 어렵게 돼버리는 것을 말합니다. 과학자들이 뭐 갑자기 난동을 부렸다든지 과학자들이 미쳐버렸다든지 해서 과학자들을 어렵게 만들어버렸다. 우리가 과학자들 다루는 것이 어렵게 되었다. 그런, 그런 의미로는 가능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그런, 그런 의미가 아니겠죠. 여기서는 과학자들이 결정하는 것을 과학자들을 어렵게 만드는 게 아니고 과학자들이 그런 것을 결정하는 것을 어렵게 만들었다. 이렇게 해서 가목적어, 진목적어 이렇게 해서 이처럼 나오는 것이 맞습니다. 조금 문제가 뭐 에, 흔한 문제는 아니지만은 하여튼 우리가 에, 이 뭐가 뭐 하는 것을 어렵게 만들다 이렇게 할 때는 항상 오형식 문장을 쓰는데 가목적어, 그 다음에 목적보어, 그 다음에 진, 진목적어 이렇게 to 부정사, 만약 to 부정사의 의미상 목적, 의미상 주어가 있을 때는 for 명사 이렇게 해서 그렇게 쓰, 쓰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이번 시간에 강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청하시느라 대단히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